이거 알아? 이거 처음 시작할 때 나오 있잖아요. 캠프파이어 앉으면 빵 준다는데? 알고 있었어? 빵을 먹었던 사람이 삼백만 명 중에 이만 팔천 명. 이 사람들은 탐구심 있는 사람들이야. 어. 그러니까 이 용이 약간 나오 느낌이죠. 어, 저 토크, 뭐 장신구 같은 것도 그렇고, 목소리도 그렇고. 이렇게 주인공은 에린 세계로 들어오게 됩니다. 처음 만나는 친구가 이제 나온 거야. 그리고 그 드래곤이랑 목소리가 같은 나오가 나와버리죠. 빵소. 밥! <laughs> 밥! 말 한번 걸어야 돼. 말 걸면 말 타고 도망가는 거 아니야 이거? 다시 해야 되잖아 그러면. 줄 때까지, 줄 때까지 안 간다. 아, 말 타고 가자 할 때? 음. 말, 말 겁니다. 나오라고 해요. 오래 주무시던데. 표정 귀여워. 근데 이게 풀더빙이 아닌 게 조, 조금 아쉬운 부분? 음. 마비노기 모바일이 돈 이렇게 벌 줄 알았으면 풀더빙 했겠죠.
함께 가요.
여기서 안 타고 캠프파이어 한다는 거지? 응, 안 가. 밥 줘. 배고파. 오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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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미친. 갖고 와. 잔소리 존내 많네, 나오. <laughs> 오, 빵 줬어. 빵 안 먹으면 어떻게 돼? 안 먹으면? 먹어봐, 일단.
잘 됐군요.
<laughs> 그리고 대화도 끝까지 있는 것 같더라고요, 아까 보니까. 잔소리 그 나크 빙의한 것 같은데? 요즘 사람들은 글을 읽지 않네. <laughs> 과거에도 없고 미래에도 없고 나오, 나오의 이야기를 해주네. 현재에만 존재하는 사람. 나오는 과거에 대한 기억을 찾고 싶어하죠. 어디 가냐? 끝인가? 이게 이렇게 끝인가? 말 더 하나?
야, 근데 이거를 했던 사람들이 있다는 게 대단하다. 근데 마비노기 원작 해본 사람들은 한번 캠프파이어를 앉아볼 만한 것 같아. 갬성 느낌으로다가 어, 마, 모바일에도 캠프파이어 있네? 이런 느낌으로. 어, 이만 팔천 명 봤다는 거 아니야. 다 그냥 스킵 스킵 빨리 렙업 해야지. 나는 도태되지 말아야지. <laughs> 깔자마자 바로 스킵 누르고 바로 그냥 바로 바로 그냥 어 스페이스 스페이스 다닥 할 때 그냥 어 야 캠프파이어 있네? 한번 앉아볼까? 이 생각했던 사람들이 이만 팔천 명 있다는 거. 그리고 앉아가지고 이 나오 쫑알쫑알거리는 잔소리 들은 거. 꽃을 선물해야 돼? 야, 이거는 이거는 알고 하는 거 아니면은 뭐, 못하는 거 아니야? 쫑알쫑알 거리는 거 이거 들었거든? 근데 여기서 꽃을 선물한다? <laughs> 이거는 씨. 이거는 개발자만 하는 거 아니야, 이거? 아, 모르고 있어요? 오, 대단하다. 아, 꽃을 캐면은, 하, 봐봐. 이게, 어? 어? 캠프파이어네? 앉은 사람 히든 이벤트. 어, 꽃이네? 뭐지? 캔 사람 멘트 치죠? 약간 요런 식으로 상호작용 만들어놨다. 이거, 이것도 볼 수 있지 않나? 보상 좋아서 하는 건가요? <laughs> 보상, 보상이랑 아예 상관없어. 그냥 그냥 있으니까 하는 거야. 히든, 히든 이벤트. 이것도 보다 보면은 여기 카메라맨 나오잖아요. 카메라걸. 세 번에 한 번씩 나오는 것 같은데? 여기 있죠, 여기 카메라걸. 뭐시요? 호다닥! <laughs> 야, 이거 무시하고 내려가면 어떻게 돼? 내려가 본 사람 있어? 나는 탐구심이 활발한 사람이라서 이거 내려가 본 사람. 나오한테 말 안 걸고. 안 내려가져요? <laughs> 아, 예, 아, 이거는 이벤트 퀘스트 할 때 이렇게 되지. 자, 라벤더 따가지고, 그래서 여기서 다 할 수 있는 게 저 경치 보기, 캠프파이어 앉기, 나무 패기도 되나? 나무 패기는 안 된다. 도끼가 없어서. 아, 할 수 있는 것들에 상호작용 만들어놨네. 음.
꽃을 준다. 아, 나도 이게 이제 사천 명 안에 들어가는 거야. 이 꽃이 무슨 의미인지 물어도 될까요? 근데 이거 이거 원작한 사람들은 세 번째 누르는 거 아니야? 나오에 대한 그 아련한 추억과 그런 기억과. 그러니까 이거는 이걸 누를 수밖에 없다. 아. <laughs> 이렇게 좀 평판을 쌓아놔야지 현란함이 나온다. 아, 이건 사진 찍자. 어. 이거는 갑으로 남겨놓을게요. 나오야 행복해라. 행복해져라. <laughs> 행복해야 된다. 그, 어.
고마워요.
같이 힘내요. 이것도 찍자. 이것도 찍어. 어, 이것도 찍어. 같이 힘내자. 어. <laughs> 개형이 지금 깔러가. 아, 훈훈하구만. 이건 뭐야? 아, 고양, 고양이 밥 나오네. 참, 알피지가 이런 숨은 것들, 있는 것들 다 해보고 그냥 눌러보고 이게 재미가 있는 건데. 이런 재미를 누릴 줄 아는 사람들이 어, 다 할 수 있게 만들어놨네, 이렇게. 계속 쓰다보면 뭐 주나? 우리가 다 그냥 스킵 스킵 해가지고 레벨, 레벨 도태되지 말아야지 하면서 달리는 동안 놓치고 있었던 이런 힐링의 재미. 어. 잔소리한다, 이거. 이제 <laughs> 잔소리한다. 응, 안 가. 응, 안 가. 말 절대 안 타. 고양이, 고양이 다 열 번 다 쓰던 거 갈 거야. <laughs> 응, 안 가. 나는 고양이 쓰다듬으려고 게임만 깔았어. 이 새끼 뭔가 안 가라. 어, 가라? 안 가라? 안 가, 임마. 어.
<laughs> 가나? 안 가나? 안 가나? 안 가? 안 가. 어, 돌아다니면서 상호작용하고 이야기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. 어, 우리가 기존 알피지들에서 막 시간에 쫓겨서 달리고 빨리 내가 사냥터 최고 사냥터 가가지고 사냥 박아놔야지 손해보지 않는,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는, 도태되지 않는 그런 게임만 하다가 그냥 내 속도대로 천천히 가도 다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을 하는 장점이 또 있는 것 같고, 저도 이렇게 말하면서도 여기 <laughs> 있는 것들 다 못 즐겼거든? 메인 캐밖에 안 했어. 어, 서브캐들 하나도 안 했어. 날 잡고 한번 쫙 하면서 스토리도 보고 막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. 음. 다섯 번째 부캐를 어떻게 <laughs> 천천히 저급하지 않고. 아니 내, 내 부캐가 다섯 개 있으니까 저도 어 운동전 태우다가 인생 끝나버려. <laughs> 다섯 번째 부캐 무섭다. <laughs> 무서운 게임. 음. 근데 뭐 정답이 없다는 게 또 알피지의 재미 아니겠습니까? 예. 천천히 새로 하는 중이다. 음. <laughs> 돌아다니면서 약간 싱, 싱글 게임 하듯이 자기 속도대로 돌아다니면서 즐길 수 있는 게 이 마비노기를 또 재밌게 즐기는 방식인 것 같아요. 다른 게임들에서 한 가지 방법밖에 막 이렇게 달리지 않으면은 뛰지 않으면은 도태되는 그런 방법밖에 없었다고 하면은 요거는 내가 즐기고 싶은 스타일대로 하면 되는 거잖아요. 음. 어떤 사람들은 어 그거 하면은 뭐 줌? <laughs> 생활 영상 같은 거 만들면은 제일 많이 이야기 듣는 게 그거야. 그거 하면은 뭐 있어요? <laughs> 생활 외함? 어? 의자 외삼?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얘기 있잖아. 어. 즐기는 방식이 다양한 거고 즐거움이 얻는 방향이 또 다른, 다양한 거니까. 우리가 게임 안 하는 사람들이 게임 왜 함? <laughs> 야 그거 전투력 삼 마리든 사 마리든 올려서 뭐 함? 이런, 이런 질문하는 거 똑같은 거지. 자기가 즐기는 속도대로 즐기는 스타일대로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인 것 같고, 그리고 그런 경로가 다양해서 재밌는 것 같아요. 음. 예전에 엠엠오알피지 할 때 맨날 피브이피, 보스, 레이드 이런 거 하지 않더라도 나는 뭐 그 들어가서 뭐 스톰윈드 점프만 뛰어도 재밌다, 아니면은 뭐, 뭐 저기 마당에서 그냥 앉아 있기만 해도 재밌다, 그런 얘기들 많이 했었, 했었잖아요. 그리고 막 집 꾸미는 사람도 있고 뭐 무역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 다양한 것들이 많은 게 알피지의 재미였던 것 같은데, 어, 그런 감정을 좀, 어, 뭔가 한 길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길도 있고 거기서 즐거움들을 다양하게 얻을 수 있는 재미가 또 이 마비노기를 즐기는 그런 이유인 것 같아요. 음.